해외선물 변동성 높은 종목 정리. 해외선물 거래를 알아보다 보면 변동성이 높은 종목은 어떤 게 있을까? 라는 궁금증을 많이 가지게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해외선물 시장에서 상대적으로 변동성이 큰 종목들을 정리해서 소개하고 각 종목이 왜 변동성이 큰지, 그리고 어떤 점을 주의해서 봐야 하는지까지 정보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 목적이 아닌 시장 이해를 돕기 위한 학습용 콘텐츠입니다. 변동성이란 무엇인가? 먼저 변동성의 의미부터 간단히 짚고 가겠습니다. 변동성이란 짧은 시간 안에 가격이 얼마나 크게 움직이는지를 의미합니다. 가격 움직임이 빠르고 폭이 크면 변동성 높음, 가격 변화가 완만하면 변동성 낮음. 변동성이 크다고 해서 무조건 좋거나 나쁘다고 볼 수는 없으며 리스크 관리가 더 중요해지는 환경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변동성이 높은 해외 선물 종목들의 공통 특징. 변동성이 큰 종목들은 대체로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이슈에 민감, 거래량이 집중되는 시간대가 명확, 뉴스 지표 정책 발언에 즉각 반응. 이제 대표적인 종목들을 카테고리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지수 선물 나스닥 엔큐. 해외 선물 지수 중에서 변동성이 크다고 알려진 대표적인 종목이 나스닥 선물입니다. 나스닥은 기술주 비중이 높아 금리, 경제지표, 기업 실적, 기술 섹터 뉴스 등의 영향을 크게 받는 편입니다. 특히 특정 시간대에 가격 움직임이 빠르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 변동성 특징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너지 선물 crude oil 씨엘, 원유 선물 역시 변동성이 큰 종목으로 자주 언급됩니다. 산유국 정책, 국제 정세, 재고 발표, 수급 이슈 같은 외부 변수에 따라 가격 변동폭이 커질 수 있습니다. 예측보다는 뉴스와 시장 반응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관찰하는 관점이 중요합니다. 금속 선물 골드 지씨. 금 선물은 안전자산으로 알려져 있지만 특정 시기에는 변동성이 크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금리 변화, 달러 가치, 글로벌 불확실성, 이런 요소들이 겹칠 경우 짧은 시간에도 큰 가격 움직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변동성 높은 종목을 볼 때 주의할 점. 변동성이 크다는 것은 그만큼 리스크 관리의 중요성도 커진다는 의미입니다. 가격이 빠르게 움직일 수 있음. 심리적인 부담이 커질 수 있음. 계획 없는 접근은 위험해질 수 있음. 따라서 종목 자체보다 시장 환경과 특성을 이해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초보자가 흔히 가지는 오해. 변동성이 크면 항상 기회가 많다. 빠른 움직임이 수익으로 직결된다. 한 종목만 집중하면 된다. 이런 생각보다는 각 종목의 성격과 움직임을 이해하는 과정이 먼저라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핵심 정리. 해외 선물에서 변동성이 높은 종목들은 지수, 에너지, 금속 등 다양한 분야에 존재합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종목이 더 좋다는 판단이 아니라 왜 변동성이 커지는지 구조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 영상은 해외선물 시장에 대한 정보 제공 및 학습 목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투자에 대한 판단과 책임은 각자의 몫이며 신중한 결정이 필요합니다. 해외선물 관련 기초 개념, 종목 특징, 시장 일정 등 다양한 정보는 구글 또는 네이버에서 해선코리아를 검색하시면 정리된 자료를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